안녕하세요, 추현섭입니다. 지난번에 타운스타 노드 관련해 가지고 조금 말씀드렸었는데, 중요하게 이제 조금 말씀드릴 내용도 있고 또 이제 좀 첨가해서 이제 말씀드릴 것도 있어 가지고 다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운스타 노드에 이제 관심이 많은데요. 실제로 이제 갈라노드, 그 founder 노드 자체가 이제 워낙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이제 그 안에 노드 게임에 이제 관련한 노드 또한 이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서 나온 글은 일단 이러한 게임 특정 노드가 나오는 거는 먼저 노드를 선취해 가지고 이제 돌리고 있는, 채굴하고 있는 그 사람들의 중요성을 감소시키거나 이제 보상에 방해되지 않는다, 이런 점이고요. 조금 내려와서 보면 노드 라이선스 언제 판매될 건지, 이거는 골드 채널과 노드 오너 채널에서 24시간 전에 공지 발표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타운스타 노드는 어떤 통화, 갈라로 구매할 수 있고, 이후에 이더리움 이제 Basic Attention인데 처음에 이제 우선 400개를 판매된다고 하는데 이 400개는 대부분 다 갈라로 판매가 끝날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노드 라이선스는 몇 개나 있느냐? <clears throat> 게임하는 플레이어들 수의 10%를 초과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게임의 성장과 비례하여 성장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하고요. 이제 왜 이게 10%인가? 이거를 조금 예로 들면은 이제 한 <clears throat> 100명의 유저가 게임을 한다고 하면 노드를 말하자면 한 10개만 돌려도 이제 100명이 게임할 수 있는데, 굳이 100명이 게임하는데 12개, 13개, 20개의 노드가 이제 필요하지 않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 게임을 지원하는 그 수준까지만 노드를 판매하는 게 이제 여기가 이제 그렇게 성장하도록 설계되었다고 이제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언제 어떻게 판매될 예정인가? 게임의 성장에 따라, 그래야 되겠죠? 게임의 성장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용자가 많아질수록 이제 출시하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죠. 노드 라이선스의 총합은 타운스타의 가장 많은 이제 게임 진행하는 사람들의 수의 10%를 절대 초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건 지난번 영상에 설명드렸었는데 노드 하나의 가격을 이제 추정치로 7,500불부터 12,500불 사이로 책정될 거라 예상되고요. 이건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850만원 이상이고요. 이후 판매분은 동일하거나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어떤 보상을 받게 되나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제 현재 모델 기준으로 파운더스 노드에 분배되는 타운이 지금 예를 들면 100개라고 하면은 거기에 이제 0.25배, 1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타운 코드, 타운 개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파운더스 노드들의 보상으로 지급된 게 총 47,000개, 47,000개를 founder 노드 가지는 사람들이 지금 나눠가지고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가정을 하면, 근데 이제 그날 타운스타 노드가 운영되었다면 이제 분배되는 타운 개수는 47,000개 분배되었을 때 여기에 0.25배, 1배 사이라고 했으니까 0.25배를 하면은 11,750개가 나오고요. 1배를 하면 47,000개가 나옵니다. 이것을 이제 지금 총 400개가 나오기 때문에 400명이 나눠 갖는 겁니다. 타운스타 노드가 400개 있기 때문에 이 모든 400개가 모두 다 돌아갔다고 가정을 하면 각각 이제 최소 29개에서 117개가 지급되고요. 만약 400개 중에 300개가 그냥 놀고 100개만 운영이 되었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117개에서 470개 이 정도가 이제 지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상을 받으려면 현재는 이제 타운스타 노드는 파운더스 노드와 이제 동일한 보상 기준, 현재는 6시간 돌려야 보상이 지급된다고 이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나면 그때는 이제 보상 기준이 24시간 가동으로 변경되면 그때는 이런 보상 기준도 그에 따라 변경됩니다. 이건 아직 예정된 거기 때문에 아마 6시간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아까랑 똑같은 말이 나와 있죠. 노드 보상은 어떤 식으로든 먼저 들어왔던 파운더스 노드 보상을 빼앗거나 줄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운스타 노드를 돌리면 타운 이외의 토큰도 받을 수 있나요? 이거는 게임만을 위한 노드이기 때문에 이 타운스타 게임만 관련해서 타운 코인만 받는다고 써 있습니다. 다른 유형의 토큰 보상을 분배할 계획이 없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 NFT 출시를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건 아니고 이벤트를 통해서 아마 진행되거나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플레이어가 타운스타를 하면 이제 보상이 줄어드느냐, 이제 꼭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위에서 얘기했듯이 타운스타 노드 운영자에게 지급된 타운이 이제 파운더스 노드 운영자에게 지급되는 양을 따르죠. 아까 0.25배에서 1배라고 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파운더스 노드 운영자들의 지급되는 타운은 파운더스 노드가 늘어나고 이제 그 게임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타운 이제 그 타운 배부받는 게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보상이 줄어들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노드의 차이점, 이건 위에 설명했었는데 이건 타운스타에만 적용되는 거고, 파운더스 노드는 갈라게임즈 전체 생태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직접 변동사항, 파운더스 노드는 변동사항이 없고요. 타운 공급량에 영향이 있을까요? 파운더스 노드에 배포하기 위해 생성된 타운과 유사하게 이제 타운스타 노드에 배포되도록 타운이 생성됩니다. 이건 별 말 중요한 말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이 있었죠. 타운스타 노드 라이센스를 첫 400개를 판매하는데 그 중에 20개, 이제 5%를 파운더스 노드 오너에게 무작위로 배포한다고 합니다. 배포 받아가지고 있는 사람은 엄청 행복하겠죠. 그리고 타운스타 노드의 로드맵.
로드맵은 이제 지금은 버전 1로 아마 출시가 될 거고요. 나중엔 업그레이드 된 버전 2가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버전 1이 출시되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여기에 관한 내용은 제가 좀 건너뛰고요. 아마 갈라게임즈 중앙 서버의 부하를 줄이는데 사용이 될 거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요. 기능도 아직은 <clears throat> 다른 플레이할 때 노드상에서 마을이 운영되면 자세한 내용은 버전 2. 아직은 이것들이 전부 다 100% 정해진 게 아니고요. 버전 2가 출시되면 또 이제 아직 버전 2가 가까워지면 공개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직은 중요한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라게임즈 이제 호스팅하는 것이 서버 부하를 줄이고 탈중앙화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나요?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도 그렇고요. 이거는 이해하실 수 있으시죠? 이것도 갈라게임즈 자체가 이런 게임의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파운더스 노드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노드가 모든 작업을 수행하기를 원하는 경우 파운더스 노드만으로 이제 작업 부하를 감당할 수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특정 노드가 있어야 한다는 이제 필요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것도 조금 궁금하긴 했었는데 버전 2가 이제 진행되면 노드를 돌리는 사람들이 경쟁 모드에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근데 유리한 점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공정한 혜택이 되도록 설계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아마 회사에서 조절을 할 것 같고요. 타운스타 노드 당연히 인터넷 연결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게임을 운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노드를 돌려서. 그리고 이제 machine ID, 이거는 노드 라이선스 하나만 연결될 수 있지만 아이디 하나로 두 개를 이제 아마 돌릴 수 있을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컴퓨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걸 다 충족시킬 겁니다. 이거는 그렇게 큰 요건이 아니고요. 다른 게임들도 타운스타 노드와 비슷한 게임 특정 노드 이용해야 할 겁니다. 네. 이제 왜냐하면은 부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도 이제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모아둔 갈라. 이거는 여기서 추천하거나 조언을 할 수 없다고 하고요. 투자는 또 아니라고 하죠. 소유권을 제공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긴 아마 법적과 이제 관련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타운스타 노드 라이선스 구매를 투자로 간주해서는 안 되며 뭐 이제 이런 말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환불은 불가능하다고 하고요.
제가 이거를 왜 좀 급하게 이제 조금 가져왔었냐면, 제가 이걸 매일같이 조금 새벽에 이제 코인 시장이나 관련해 가지고 체크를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발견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골드 멤버로 들어가 있는데, 이제 떠 있더라고요. 이제 어제 새벽 4시에 떠 있더라고요. 제가 아마 이때 퇴근하고 들어가서 잠을 잤었던 것 같은데, 타운스타 노드가 이제 오늘이죠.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타운스타 노드가 오늘 8시, 오전 8시에 판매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5%, 이제 발간되는 것의 5%는 이제 founder 노드 이제 돌리는 사람들한테 갈 거다 라고 하고, 이거는 현지 시간 타임 적용합니다 해가지고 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타운스타 노드가 이제 판매될 거고요. 아까 우리가 봤었던 거는 7,500불에서 12,500불이니까 850만원 이상 아마 맨 처음에 갈라로 구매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이거 몇 분 내로 구매가 끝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래서 이 소식 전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 제작했었고요. 지금 늦은 시간이라 지금 구매까지 사실 얼마 안 남은 시간이라 지금 자기도 애매하고 조금 그렇네요. 그래도 좀 자야겠죠? 한 2시간 자고 와서 다시 이제 거래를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소식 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